지금 본문 읽어드린 신명기 <clears throat> 33장 27절은요, 굉장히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암송하고 있으면은 아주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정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들을 보호하시는데 그분의 팔로 엄마가 자기가 낳은 아기를 포근하게 그렇게 감싸 안고 있죠, 항상. 또 아기는 엄마 눈을 맞추면서 지그시 이제 엄마 눈을 쳐다보면서 이제 막 이제 옹알이 하는 애들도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한다고요. 그러하듯이 하나님께서도 구원받은 그분의 자녀들을 그렇게 포근한 팔로 감싸시고 영원한 팔로 보호하셔요. 누구에게? 그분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지도 않으시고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고 또 그런 하나님의 팔을 그 품 안에 안겨 있는 사람들이에요. 항상 우리와 호흡을 같이 하시는 무소부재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 앞에 가시는 분이에요. 항상. 우리를 뒤에서 아, 니들이 앞장서서 먼저 가라 이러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항상 앞장서서 가시면서 우리를 뒤에 따라오게 하셔요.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요, 대기권에 둘러싸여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에 둘러싸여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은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요. 그분의 영원하신 팔은 항상 강하고 피곤치 않은 팔이에요. 하나님께서 아우 나 힘들다. 예, 나 좀 쉬자. 저 팔 좀 이렇게 내려놓자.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내팽개쳐줘요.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힘들면은 우리가 팔을 이렇게 움켜쥐고 뭘 들고 있다가 손을 이렇게 필 수가 있지, 언제든지 힘들어가지고. 하나님께서는 힘든 분이 아니에요. 어떤 무거운 짐도 어떤 힘든 일도 그분의 팔에 한번 붙들렸다 하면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을 한번 펼치시면은 헛되이 돌아오질 않아요. 무슨 일이든지 결과를 얻어내신 분이에요. 완벽하고 견고한 팔이에요. 그분의 팔은 완벽하고 견고한 팔이라 이것이. 그분의 백성을 보호하실 때 실패하신 일이 있었는가? 한 번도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실패했는가? 우상을 섬겼을 때 하나님의 징계로 자처온 것이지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이지 하나님께 실수하신 적이 없어요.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싸울 때에 모세가 팔을 들어 올렸을 때에 그 순간에 이겼는데 내려놓을 적마다 아말렉이 자꾸 이기거든요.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아예 돌을 가져다가 모세 양팔을 갖다 올려놓고 있었어요. 저녁에 이제 해가 지도록. 그랬을 때에 이 여호수아가 이겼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팔이 힘들다고 해서 돌멩이에 받쳐놓을 수 있는 그러한 팔이 아니죠. 보이지 않는 그 팔이지만은 우주적인 팔이에요. 아주 막강한 힘을 가진 팔이에요. 초능력을 가진 팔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은 영원한 목적을 가진 팔이에요. 무조건 강한 팔이 아니라 영원한 목적을 가진 팔이라 이것이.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목적에 따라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원한 목적을 가진 팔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원하신 팔로 그분의 일을 이루시고 그분의 백성에게 변함없는 이 은혜를 베푸셔요. 하나님의 목적은 그분의 팔로 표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은 그분께서 기록해 놓으신 성경 안에 그분의 목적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띄워놓으면은 그분의 목적과 이탈되는 거예요, 자꾸. 떼어서든지 그분의 목적과 우리는 일치하려면 성경 우리는 붙들고 품고 있어야 되는 것이. 그분의 섭리와 자비와 은혜도 그분의 속성에서 항상 우리에게 드러나게 보여주시는 것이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비밀이 있어야 돼요. 신비로서 우리에게 다 계시지 그분의 성도들에게는 비밀이라는 게 없어요. 왜? 여기 다 들어있어요. 다만 내가 공부를 안 해서 모를 뿐이지. 이 공부를 안 해서 모를 뿐이라 이것이. 이 성도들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뜻을 바꾸려고 발버둥 치면 안 돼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선한 목적에 부합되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떼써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바꿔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러죠. 다니엘의 세 친구가 사자굴에 던져진다고 느부갓네살이 엎어놓고 협박을 했을 때 그 세 친구는 뭐라고 그랬죠? 비록 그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지 아니할지라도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우리는 왕의 명령에 따를 수 없겠나이다 이렇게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에 어디 찢어지거나 몸이 상한 곳이 없었어요. 그런 하나님이에요. 그 다니엘의 세 친구가 얼마나 믿음이 담대한 사람이냐 이것이. 담대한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들 그분의 영원한 목적을 우리는 바꾸려고 내가 떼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목적에 부합되는 기도를 항상 하는 훈련을 우리는 해야 된다 했어요. 그분의 구원계획, 그분의 다스림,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 안 돼요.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아주 확고부동한 것이에요. 자, 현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역사에서 잠시 옆으로 다 비켜놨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켜놓은 것이에요. 그래서 이 목적이, 그분의 목적이 다 차면은 이방인들이 구원의 이제 목적이 차고 이방인들이 죄악에 가득 차면은 역사 무대로 이스라엘을 다시 이렇게 불러들이는 거예요. 그것이 대환란이에요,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의 피난처시니 그 영원하신 팔이 아래에 있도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하나님께 돌이킬 때에 우리는 어떻게 되냐? 그 전에 빨리 셋째 하늘로 올라가야 돼요. 빨리 올라가야 돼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은 사랑의 팔입니다. 사랑의 팔. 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를 이끄시는 손과 팔인데 이 순간에도 그분께서는 우리를 어김없이 그분의 손과 팔로 우리를 품고 계세요. 그분께서는 왜 시작도 없어요? 끝도 없는 분이에요. 영원하신 분이에요. 자, 그 사랑의 대상이 바로 이 시대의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아서 성령 거듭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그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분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을 수 있는가? 불가능해요. 설령 우리가 죄를 졌다 해도 불가능해요. 징계를 받아도 불가능하다 이제. 여기 로마서 8장 봅니다. 37절에서 39절 봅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서 39절을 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기는 자들보다 더 나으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의 일들이나 다가올 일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다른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으리라. 없으리라는 거 없어요. 아예. 아예 없다 이거예요. 확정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예, 오늘은 내가 하루 좀, 딱 하루만 쉬자. 내가 팔을 좀 놓고 나 좀 쉴게. 그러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영원토록 우리는 하나님의 팔에 아예 꽉 붙들려 있는 사람들이. 행복한 붙들림에 이거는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친절해도 나중에는 이게 싫증이 나요. 그러나 하나님의 팔에 한번 붙들리면 영원토록 행복한 거예요. 이 감사함을 모르고 자주 불평을 해요. 이 몸의 구속을 받지 못한 사람들.
우리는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팔 아래 보호받고 있다는 이 사실을 잠시라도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잠시라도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은 능력의 팔이에요. 능력의 팔. 이사야 26장 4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구약 이사야 26장 4절을 보겠습니다. 예, 이사야 26장 4절을 봅니다. 너희는 주를 영원히 의뢰하라. 이는 주 여호와 안에 영원한 힘이 있음이라 그랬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안전하게 지키시는 데는 강력한 힘을 필요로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원하신 팔로 그분의 백성을 눈동자같이 주야로 보였어요. 주야로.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 성도들을 도우실 수 있는 준비를 갖추고 있는 분이에요. 견디기 힘들다고 포기하시거나 주무시거나 또 좋으시는 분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는 자주 낙담할 수가 있어요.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또 우리는 실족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분께서는 우리의 불평과 실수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초지일관 우리를 아주 강한 팔로, 사랑의 팔로, 능력의 팔로 보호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 이것이. 마귀가요, 아무리 우리를 뺏어가려고 발버둥을 칠지라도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 사랑의 팔, 능력의 팔, 그 팔은 마귀에게 틈을 안 주셔요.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도둑질을 안 당하려고. 자, 만약에 맹수가 사냥감을 사냥을 해갖고 자기가 어디다 감춰놨어요. 근데 어디다 딴 데 이제 자기가 나갔다가 와가지고 이렇게 파보니까 사냥감이 도둑 맞은 거예요. 얼마나 화가 치밀겠어요, 그 맹수가. 자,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분의 자녀들을 만약에 마귀에게 도둑질 당했다. 가만히 계시겠느냐 이것이에요. 이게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일시적으로 마귀에게 종노릇을 해도 다시 그 구원받은 혼이 마귀에게로 탈취당해 갈 일은 절대로 없어요. 안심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우리를 마귀에게 내어주실 일이 없다. 여러분들이 잠시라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은 결코 변치를 않아요. 변덕이 없어요. 확고부동하다 이것이. 항상 변치 않은 분이시기 때문에요. 강하게 우리를 붙들고 계셔요. 모세가요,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이 변치 않은 이 펴신 팔을 갖다가 상기시켜 준 적이 있어요. 신명기 7장 19절을 봅니다. 신명기 7장 19절. 네, 신명기 7장 19절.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를 인도해 내실 때 네 눈으로 보았던 큰 시험들과 표적들과 이적들과 능하신 손과 펴신 팔을 기억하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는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들에게도 그렇게 하실 것이니라 그랬어요. 언제나 변함없는 영원하고 그분의 강하신 팔은 그분의 백성에게 축복의 팔이에요. 축복의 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하심을 동일하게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이. 하나님 그분의 팔로 자신의 양들을 모으셔요. 그리고 변치 않은 그분의 자녀들에게 능력을 보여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나는 이래 하면서. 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 사랑과 변치 않는 하나님의 팔 아래 보호받는 것을 끝까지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통곡을 하셨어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누가복음 19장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을 봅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부터 주께서 가까이 오시어 그 도성을 보고 울며 말씀하시기를 적어도 이 너희 날에 너만이라도 너희 화평에 속한 일들을 알았더라면 좋았으련만 그러나 이제는 그것들이 너희 눈에서 감추어졌느니라. 그날이 너에게 임하리니 그때에는 네 원수들이 너희 주위에 방벽을 쌓고 너를 포위하여 사방에서 가두리라. 또 그들은 너를 땅에 내어치리니 네 안에 있는 네 자식들까지라. 그리고 그들은 너에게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를 감찰하는 때를 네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이 사람들은 영적인 눈이 감겨서 멸망하는 것도 모르고 있는 것이.
우리는 주의 오른팔에 늘 붙들려서 보호를 받고 있어요. 자, 민족적으로 구원받는 이스라엘하고 개별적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우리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엄청난 복이 있어요. 교회 시대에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여러분들이 더 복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으로 봐서는 이방인들이 참 시샘의 대상이에요. 배 아파 죽을 지경이에요. 아무것도 한 일도 없는데 왜 저 사람들한테 특권을 줍니까? 이렇게 항의를 해 정상해 지금 이 시대에. 근데 유대인들이 영적인 모세의 수건이 가려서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만 거듭났거든요. 그 사람도 율법이라 율법 다 지키려고 평생을 했는데도 구원을 못 받은 거예요, 아직까지. 그래 이 시대에 은혜시대에 태어나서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행복한가. 이 엄청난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불평하는 입술을 다물어야 돼요. 불평하는 입술. 주의 영원하신 팔은 과거에도 지금도 영원토록 함께 하실 건데 이 순간에도 우리를 감싸고 변함없이 보호하고 계세요. 우리가 그 임재를 느끼지 못할 뿐이라 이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물질적인 또 여유나 질병이나 가족도 사이의 갈등 여러 가지로 인해서 낙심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이러한 순간마다 우리는 이러한 영원하시고 능력이 있고 사랑이 있고 결코 변치 않는 그분의 능력의 팔 아래서 보호받고 있다는 거 빨리 우리는 알아차려야 돼요. 새 힘을 얻고 그분께 찬양을 드릴 때에 모든 근심, 걱정, 염려, 낙심한 마음 등이 우리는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내 스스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이런 사실을 알았을 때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왜 안심이 안 되니까. 자, 나 자신이, 여러분들 각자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지금 어느 상태에 있는가, 어떠한 위치에 있는가 살펴볼 줄 알아야 돼요. 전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을 의지할 수 있어야 돼요. 믿음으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확신을 갖고 나아가야 되고 절대로 우리는 두려움에 벌벌 떨어서는 안 돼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의 의미를 잘 되새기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